포인트 동작은요.
네. 네.
그 후렴구에
네, 제가 이걸 잡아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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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 me, look at me now 여기.
네. 네, 고.
Look at me, look at me now가
네.
예.
나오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나오네요. 나와, 나와. 하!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laughs> 여기 아닌데? <laughs> 자.
네.
I'm gonna make it move. 조금 더 고민 몰라. 그저 달릴 뿐. 가지던 열정과 욕망 내 어릴 적 꿈.
와우. 어머나, 어머나. 와우.
멈추자 멈추.
<laughs>
아니, 이
네. <laughs>
네, 후렴구.
노래를 감히 저희가 따라하긴 힘드네요.
<laughs> 네. 예, 이거.
이야.
<laughs>
배워볼랬더니 따라하긴 좀 힘든 것 같아요.
이 꺾기 동작 말이죠. 예.
이거 아니에요?
근데, 예. 알겠습니다.
아시죠? 그럼 이따가
예.
알았어요.
노래 하실 때 다 따라하세요.
뭐, 이 정도만 해도, 예.
아셨죠?
근데 오늘 제가 백청강 씨 오시기 전에, 예, 오신 팬들 중에 한 분하고 공개
네. 네.
약속을 하셨죠?
데이트를